플랫폼 좀 가만히 놔둬봐. 이거 윈치 한번 달아서 끌고 갈 수 있어 이거? 된다. <laughs> 오! 야, 저기 갔다. 잠시만. <laughs> 잠시만. 야, 저기 갔다, 저기. 저 공중에 떠있다, 저거. 아니야, 아니야, 안 없어졌어. 안 없어, 안, 진짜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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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저기 있다니까, 저 그대로 있잖아, 저기. 안 보입니까, 저거? 저거 없어지지 않았습니다. 저 위쪽에 있잖아요. 안 보이세요? 저 밑에 떨어졌다. 저 없어지면 저 묻어도 돼. 없어지면 저 묻어도 되니까. 어디 갔어, 그거? 가져가셨나, 다시? 어디 갔어? 가져가셨나봐. 가져가셨나봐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가져가셨네, 가져가셨네. 되게 뭐 여러 개다. 제가 혁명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. 제가 혁명을 불러일으킬게요. 잠시만. 이거 내놔봐, 이거. 자, 여기 이게 두고. 아, 놔둬, 그거, 놔둬, 내놔, 그거. 필요해, 이거. 내놔, 내놔, 내놔라고. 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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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내놔, 빨리. 내놔봐, 내놔봐, 내놔봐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내놔봐, 그거. 나 실험 한 번만 해보자. 실험해보자고. 아, 내놔, 그거. 빨리. 실험할 거야, 나 그거. 1분이면 돼요. 1분이면은 내놔 봐세요. 빨리 내놓으세요, 빨리. <laughs> 가져갔다. 그냥 가져갔어, 그냥. 뭐 어쩔 수 없지. 다른 걸로 실험을 해봐야겠지. 제 실험 정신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 저 가져갔다 해서. 제 실험 정신은 끝나지 않았어요. 이거 잊어버리면 나 묻어지겠지? 어쩔 수 없어요. 희생이 따르는 법. 자, 윈치를 여기에 꼽아. 두 개나. 제대로 꼽아야 돼. 그리고 타. 그리고 <laughs> 발사해.
안 돼! 내 실험! 실패해버렸네. 아, 실패해버렸어. 아, 이게 힘이 약한, 되게 힘이 약하구나, 이게. 어떻게 딱 고정시킬 방법 없나, 이거? 아, 이게 안 되네. 이게 안 돼. 하, 안타까워라. 그럼 뭐 될 수 있는 방법 없나, 이거 좀? 가능케 하는 방법. 윈치 2개로는 안 되나? 윈치 한 5개는 되나? 한 6개는 있어야 되나, 윈치? 2개 더 만들어서 2개를 저기에 한 4개 설치해볼까, 윈치를? 일단 다시 착륙하자. 일단 내려갈 때, 아, 이거 헷갈렸네. 제가 이거 거대 태양열 그건 줄 알았어요. 판인 줄 알았습니다. 표시가 난다. 우리가 판 거. <laughs> 세상에. 얼마나 행성이 작으면은 표시가 나냐, 저렇게. 아, 이게 안 되네. 이게 안 돼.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? 그래, 무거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이게 약간 무게가 있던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이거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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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개 가져가 봐. 각각 하나씩. 하나씩 달고 딱 잘 달아. 되지, 이렇게. 된다. 이건 될 것 같은데? 됐다, 됐다. 이건 될 것 같아. 이건 될 것 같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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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되라, 되라. 되라, 되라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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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! <laughs> 어, 뭐야! 테런이지, 여기요. 테런이고. 자원이 증발했네. 이거 우주에다가 다 자원이 날아가 버렸네. 그래, 2개 연결하면은 두 배로 힘 강해지는 거 맞는 것 같아.
와. 오, 수지 많이 가지고 오셨다. 와, 대박. 이거 안 된다, 어차피. 안 돼요, 안 돼요. 어차피 안 돼, 이거. 무거워서 안 되네, 이거는. 안 돼, 이거 안 된다, 이거. 근데 우리 한 개 어디 간 거야, 근데? 한 개 날려 먹었는데, 나? 야, 무겁나 보다, 이거 되게. 아무튼, 뭐, 자원이 있는 행성과 없는 행성이 있어. 특정 자원들이. 그리고, 제가, 되네? 되는데? <laughs> 야, 된다, 이거. 된다, 된다, 된다. 오! 야, 나 날아간다, 이제. 이제 날아가면 안 되는데, 저 너무 열심히 캐셨는데? 묻히고 있어. 아닌가? 차랑 같이 날려간다. <laughs> 와, 개판 났다. 와, 되네, 이게. 되네. 오. 어떻게 되는 거지? 이게 뭔가 원리가 있나봐. 땅에 고정되지 않고 뭔가 좀 붕 떠 있어야지 되나봐. 저장고 한 개 어디 갔냐고? 저장고 한 개 어디 갔습니까? 저장고 빨리 찾아내세요, 빨리. 저장고 한 개 어디 갔습니까, 저장고? 누가 만졌어요, 저장고 대체? 여기 한 개 있었잖아, 여기 한 개. 어디 공중에 있나? 저장고 있을 텐데 어딨지? 아, 야, 여기 누가 갖다 놨어, 여기 저장고를. 저장고야, 저거? <laughs> 저장고 있잖아. 왜 저기 있어, 저장고? 누가 갖다 놨어, 대체 여기? 어떤 못된 도비가 여기 이런 데 갖다 놨어? 윈치 가지고 장난치더만은 이렇게 돼버렸네. 이렇게 돼버렸어. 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왜 그래, 왜 그래? 찾았잖아. 찾았잖아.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, 도비. 진정하세요. 나 집에 가고 싶어요. 엄마 보고 싶어요, 나. 나 파워셀이 없나? 잠시만, 나 죽는 거 아니겠지?
그만해, <laughs> 그만해, 그만. 그만하라고 지금. 나쁜 말 지금 다른 사람 다 장난치고 있는데 지금 뭐야 이 사람은. 우선 이 사람도 장난치고 있잖아요 지금. 이 사람 묻어버려야 됩니다 우리. 이 사람 묻어버려야 돼요. 여기 타봐. 여기 타보세요. 여기 타봐. 타시면은 고정시켜서 날려보낼 수 있거든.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 안 보인다. 너무 위라서. 뭐야? 어디 갔지 이 사람? 어디 갔지? 저건가? <laughs> 어디 갔어? 저 날아갔나? 저기로 날아갔나? 어디 갔지? <laughs> 어디 가신 거야? 어디 여행을 떠나셨어요. 예. 어디 여행을 떠나신 것 같아요. 어딘가로 날아가셨네요. 예, 날아가셨어요. 재밌겠다. 어디 가신 거지 이분? 나도 갈래, 나도 갈래, 나도 해줘 그거. <laughs> 나도 해줘요. 어디까지 날아간 겁니까 저 사람? 저분 누구시지 근데? 닉네임은 보지 못했다. 큰 거부님이신가? 네, 그건 알고 있어요. 근데 그거 하면은 렉이 걸려서 하면 안 돼. 하지 마세요 그거. 버그 쓰는 거. 헤헤, 재밌겠다. 버그로 왔다고? 아, 버그로 왔어? 저 하늘 끝까지. 아, 뭐야 이게. 뭡니까 이게. 아니구나. 아니, 저 제대로 날려 보내야지. 이게 뭐예요 이게. 저처럼 아까. 그거 뭔가 좀 어설픕니다. 어설퍼요. 확실히 날려 보내야지. 저 여기 있어요. 좀 다시 날려 보내세요. 저 좀. 저 여기 밑에 있습니다. 저. <laughs> 아까 저는 홈런이었다면은 이분은 거의 안타네, 안타야, 안타. 그 시기네. 안타를 해야 되나? 잠시만요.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저 빨리 빼내세요, 저.
싱글 코어만? <clears throat> 아직도 그것만 지원돼. 이거 잘 모르겠네. 싱글 코어만 지원하는지 아직까지. 계속 패치가 돼서 현재는 어떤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잠시만, 좋은 생각 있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일로 와보세요. 거북님 일로 와봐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일로 와봐, 거북님. 우주선에 이거 달아서 날아보자. 아까 실패했는데 이건 될 것 같은데? 우주선 어딨지? 여기 있다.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. 이건 내가 챙겨야 돼. 이건 위험해. 여기 하고 제가 우주선 거기 매달려서 갈게요. <laughs> 차 어딨어? 차. 차 저기 있다. 누가 우주선 좀 타주세요. 거북님 우주선 좀 타줘. 이거 린치를 여기다가 꼽아요. 꼽은 다음에 내가 타 여기. 그 한 분 우주선 좀 타서 쏘아 올려봐. 지금 린치 가지고 놀고 있어 지금. 지금 원래 기지를 왕성시키려고 했는데 뭐 기지 왕성된 것 같으니까 지금 린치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. <laughs> 한 분 우주선 좀 발사해봐 이거. 버그 쓰지 마요. 버그 쓰지 말라고 했다. 렉 걸리니까 지금. 프레임 드랍이 있어 지금. 버그 쓰지 말고 여기 오셔서 한 분 더 들어오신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우주선 좀 발사해보세요. 빨리 우주선 발사 좀 해봐. 누가 아무나 뻘쭘해나. 저 날아오르자, 날아오르자. 이렇게 되면은 발사되나? 가봅시다 한번. <laughs> 갑니다 저. <laughs> 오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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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중력 때문에 다시 돌아가겠지? 중력 때문에 다시 돌아갈 거야. 아닌가? 돌아간다. 아, 이거 떼어지네. 이게 떼어져. 돌아왔다 다시.
저장할 때마다 렉이 걸려서 지금 어지간하면은 저장을 안 하려고 하거든? <clears throat> 지금 게임 소리 나고 있지 근데? 깜짝이야. 게임 소리 나고 있다 지금. 뭐야 여기? 아니 여기 볼모지 아니잖아. 여기 옛날 그 집인데. 아, 옛날 그 집이네. 옛날 그 집이야. 우주선 타고 다시 가야 되네. 누가 데리러 오든가. 아무튼 뭐 아스트로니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 기지 다 더 지을 필요가 없었고 다 지어졌었네요 이미. 그래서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로 뻘짓거리를 좀 해봤는데 린치가 재밌네. <laughs> 린치가 완전히 이거 중력을 무시해. 아, 좋아요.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 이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 집이네요. 옛날에 살던 집. 돌아오니까 여기도 색다르네. 또 볼머지에만 있다가 여기 오니까 또 색다르네요.